활짝 열고 찬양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하신 것을 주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아버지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께 귀를 기울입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생명 흘러넘치는 풍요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주님께 맞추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교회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디모데후서 일 장을 봅니다. 아, 디모데전서, 죄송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을 봅니다. 육 장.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아, 디모데전서 오늘 마지막 보는데요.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만 보고 오늘 말씀 쫓아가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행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오늘 육 장에 들어와서 바울은 아들 같은 제자 디모데를 향하여 오늘 이렇게 부르죠. 일 절에 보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아마 하나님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불러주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 그래서 man of God. 그 man이라는 meaning이 뭐 남자를 이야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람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인가? 아니면 세상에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일까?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맡겨진 사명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일까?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디모데에게 네 가지를 부탁하는데요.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피해야 되는 게 있다죠. 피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해라. 피하는 그런 삶. 이 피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일까? 앞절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 절, 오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사 절, 오 절 시작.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오 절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피해야 되는 것, 투기와 분쟁, 훼방과 악한 생각, 그리고 마음의 부패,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죠. 진리의 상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는 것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십 절 시작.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그 만하게 뿌린 돈, 돈은 우리가 이 땅에서 생활하는데 필요하죠. 많으면 좋나요? 좋죠. 네, 많으면 좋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돈이 왜 일만하게 뿌리라고 얘기하나요? 돈이 하나님보다 우선되어 있다. 아무리 나는 아예 그래도 안 그래요. 그렇지만 여러분, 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주시는 거예요. 많이 준 사람에게는 그 돈을 흘러내어 보내라고 그렇게 아마 사용하시게 허락하셨겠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돈을 사랑하니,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때문에 가져야 되는 풍요로움과 하나님 때문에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돈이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평강을 어떻게 돈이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영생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이런 것들을 먼저 피하라라고 말씀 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로 이제 피하고 난 다음에 쫓으라고 하죠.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십일 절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는다. 온유를 따르며. 여러분, 이 말을 우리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마스터로 인정하고 결단하고 오늘도 내 뜻대로 살지 말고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의로움을 입고 예수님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따른 다음에 오늘 세 번째는 싸우라고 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어떤 싸움을 싸우라 그래요?
받았고
우리에게? 믿음의 싸움. 믿음의 선한 싸움. 믿음의 선한 싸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인생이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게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믿음의 선한 싸움이 매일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백전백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 세상에 나가 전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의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군사로 잘 훈련을 받고 꼭 영적 무장을 잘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취해야 되는 걸 얘기하죠. 십이 절 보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리고 나서 뭘 취하라 그럽니까?
영생을 취하라.
그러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 영적 전쟁. 우리가 오늘 하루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 결과는 영생을 취한다는 거예요. 이미 주어진 영생이지만 오늘 성화의 과정을 걸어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신 이 네 가지의 명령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 다시 오실 때까지 지키라는 거예요. 십사 절 바울이 우리 디모데에게 주는 말씀 우리에게 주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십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이 할렐루야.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예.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것, 선한 싸움 싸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켜야 되는 것들을 오늘 성령을 따라서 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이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오늘 권면하는 게 있어요. 아주 중요한 건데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드려.
아멘. 아멘. 오늘 소망을 어디에다 두실 겁니까?
하나님께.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소망을 꼭 재물에 두지 마시고 어디라고 두랍니까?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아멘.
네. 여러분, 이 땅에서 재물이 좀 있는 사람들은 재물이 자기의 우상이 되는 거죠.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없어지면 삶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계속 그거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죠. 근데 어느 날 아, 결국은 이 땅을 떠날 때는 그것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주시는 구원이고 영생.
아멘.
그러니까 재물을 소망에 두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는 것은 오늘 성경은 어리석은 부자와 같다라고 합니다. 어리석은 부자. 그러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이 이 우주의 창조주이십니다. 우주의 주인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오늘도 소망을 둔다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일터에서나 가정에서나 아니면 여러분들 일을 하실 때나 뭐 밥을 지으실 때나 어떠할 때도 아, 내가 주님께 소망을 둡니다. 이렇게 고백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삶의 의미가 새롭게 생겨지기 시작해요. 그게 거듭난 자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거듭났을 때 우리 처음 거듭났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땠어요? 모든 게 다 새롭잖아요. 가치관도 새로워지고, 그죠? 보는 시각도 새로워지고. 예수님 처음 만난 데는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도 계속 똑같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께 믿음으로 바라보고 오직 누구에게만 소망을 둬요? 주님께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예수님께만 소망을 둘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부족하심이 없는 분입니다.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돌을 줄 아비가 없듯이 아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오늘 소망을 두기만 해도, 결단하기만 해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풍요로움과 은혜와 평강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아굴의 고백처럼 나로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네, 이게 놀라운 고백이죠. 네. 오늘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네, 그래서 그분 오직 주님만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에서 바울은 최종적으로 디모데에게 이제 부탁을 합니다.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주시죠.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하고 내게 부탁한 것을 디모데야, 내게 부탁한 것을 꼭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켜야 된다.
지키라. 아멘.
지켜야 된다. 거짓되이 일컫는 어떤 지식에 망령되고 허탄한 말 하라 그래요? 피하라 그래요?
피하라.
피하라. 피하라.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막 그 쓸데, 쓸데없는 건 아니겠지만 하나님과의 큰 은혜가 안 되는 것들 변론하고 반론하고 그리고 말씀을 말을 할 때도 신가, 신중하게 생각해서 어, 자꾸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가져야 되겠죠. 오늘 디모데에게 바울이 이렇게 부탁했다면 오늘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부탁하십니까? 오늘 주님이 나에게 이 아침에 이 새벽에 말씀하시는 것이 있겠죠. 그것은 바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살아가는, 공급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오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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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억지로 해서 사람들이 변하지 않습니다. 내 주위가 변하지. 이분 내가 난 자식도 변하지 못해요. 그죠? 억지로 해서. 근데 어떻게 하면 변할 수 있는가? 오늘 말씀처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 돼요.
아멘.
그게 언젠가 언젠가 그 뭐야 열매가 맺힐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꼭 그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먼저 보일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 가운데 아, 은혜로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요즘 시대는요, 자녀들에게 너 예수 잘 믿어라, 뭐 교회 가라, 뭐 해라 아무리 얘기해도 잘 듣지 않는, 대래도 어긋나는 시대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믿음의 본을 먼저 보여주고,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영혼을 꼭 만나주세요. 하나님, 내 자녀가 꼭 쓰임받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요, 하나님이 그 자녀를 꼭 쓰임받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말씀하신 이거, 이거면 됐잖아요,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그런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을 통하여 디모데에게 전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을 오늘 우리도 받게 하여 주시고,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불리우기에 합당한 삶의 열매들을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재물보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로 오늘도 작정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금이라 성실하신 아침마다.